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자, 제가 스페셜 시리즈에서 이벤트를 한다길래 바로 한 번에 영상을 찍으려고 달려왔습니다. 신규총 리뷰에 에스더블유 머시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어 저기 있네요. 자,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주스 갖다 줄 테니까 조심해서 들고 가.
이거죠? 다 차네? 네. 이게 이게 왜 계속 안 될까요?
숟가락 놓습니다. 전부 다 숟가락 놓고 모자, 모자 벗고, 모자 벗습니다.
이상한데. 어? 잠깐만요, 친구.
어, 잘했어. 모자 벗고
잠깐만요.
이거 하나씩 다 하겠습니다.
네.
대한이 이거 흘리, 흘리면 안 됩니다.
요.
이거 민국이 턱받이, 채원이.
어? 잠깐만, 다시요. 네.
자, 턱받이 합니다. 턱받이 전부 다.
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저 조반이 식사 시작하면 맛있게 먹겠습니다 하고 먹습니다.
왜 계속 안 되는 걸까요?
알겠습니까? 자, 지금 식사 시작.
네, 갈게.
네, 식사 시작.
백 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, 님들. 아, 헤드샷. 아, 이거 뭐 헤드샷 했는데. 너무 아쉽네요. 렉이 좀 걸립니다, 이게. 렉이 조금 많이 걸리거든요. 일단은 이 녀석들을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
안 돼? 응. 맛있게 먹어. 숟가락. 아, 맛있게 먹자.
각입니다.
네, 안경 벗어야 돼, 안에서는. 지금 밥 먹을 때 안경 벗고 먹습니다. 지금 밥 먹을 때 안경 벗고 먹습니다.
아, 아쉬워. 삼 킬 이 데스네요.
알았지?
아, 저 진짜 제발.
대한이 안경 써도 돼.
네.
대한이 안경 써도 돼.
제발 저 좀 주시길 바랍니다. 네. 루비, 아, 몇 개.
안경 쓰고.
예.
안경 여기 있습니다, 안경.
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안경. 밥 먹을 때는 벗고 먹는 겁니다.
자.
대한이는 써도 됩니다. 대한이는 안경 써도 됩니다. 알겠습니까?
어, 옆에서 어떤 놈 쏘고 있어요.
만세! 엄마가 해준 게 맛있어? 아니면 여기가 더 맛있어?
피해주고요. 피해주고요.
그게 더 맛있어? 민국이는?
길이 어딘지를 모르겠어요.
엄마가 해준 게 더 맛있어?
어.
대한이는?
드디어 탈출합니다.
엄마가 해준 게 더 맛있어?
저기는 초, 아, 와, 우타스.
밥 먹습니까? 민국이 아직 밥은 안 먹습니까? 민국? 밥도 먹어야 됩니다. 밥. 아, 민국 만세? 아, 만세. 미안합니다. 만세. 밥 왜 안 먹습니까? 저기 밥도 맛있게 먹습니다. 알겠습니까?
사 킬 사 데스.
반찬하고 국만 안 먹습니다.
제가 킬을 세 번째로 많이 했네요.
밥도 같이 먹어야 됩니다. 잘 먹었습니다. 네, 잘 먹었습니다.
식사 후 생활하는 입양 동기들. 군생활 반나절 만에 완전 말년 병장들 같은데요.
자, 지금 저희가 처발리고 있는데 우리 너무 못하는 거 아닌가? 아, 진짜 못해.
자, 조용합니다. 조용합니다. 자, 어린이들은 낮잠을 자야 되는 겁니다. 알겠죠? 알겠습니까? 네, 지금 저 이불을 다 피겠습니다. 이불 전부 다 피겠습니다. 앞에 있는 이불 다 피세요. 자, 대한이 만세! 민국이 이불 빨리 핍니다. 이불. 이불 펴야 돼. 이쪽으로, 이쪽, 이쪽으로 눕습니다.
가죠! 가보죠! 아, 진짜 제발. 다이아 백 개 갖고 싶네요.
자, 쭉 하십시오.
역해 사고 싶어요.
쭉, 쭉 해야 됩니다.
역해요. 저 역해가 제 꿈입니다. 네, 역해 사는 게 제 꿈인데 소설 꿈인데요. 어딨어 이 자식들. 죽어라.
어, 쭉, 어, 만세, 만세, 쭉 해.
죽어라 이 자식들. 죽였죠 일단. 안기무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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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기무기. 아 뭐야. 아 이건 솔직히 심했다.
어, 아까 밥도 잘 먹었는데 잘 자고. 알겠습니까?
삼 대 일 사기축.
자면 됩니다.
솔직히 심했죠.
만세도 꼭 자고, 배달이니까 잘 자야 됩니다.
유령님 뭐 하시는 건가요?
알겠습니까?
뭐야!
보겠습니다. 가십시오.
우타스 너무 좋은 거 아닙니까? 우타스 다 버렸는데. 일단은 고급보급하면 무조건 주시는 거죠. 어, 뭐야? 어, 뭐야? 가겠습니다.
아빠 없이도 서로 의지하며 두려움도 이겨낼 만큼 훌쩍 자란 대한민국 만세. 지금 조금 힘들지라도 잘 견뎌내면 두려움이 어느새 세상에 나갈 용기가 된다는 걸 아빠는 가르쳐주고 싶습니다.
잠시 후
자, 대한이 이쪽으로.
드디어 실전 돌입. 본격 훈련에 나선 꼬마 병사들. 몸싸움, 마음으로 이병 대한민국 만세의 스매싱. 만세 시간에 인생의 최고 인기는
물러날 겁니다. 만세가 대장입니다.
한편 맹훈련에 돌입한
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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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한국생활 틈틈이 태권도를 배워온 태양이.
아씨.
운동소녀답게 태권도를 즐겼는데요. 오늘은 특별한 도전을 했다고 하네요.
갑니다. 가겠습니다. 갑시다. 갑시다. 스솔 꿀잼 인정. 각. 죽어라, 이 자식. 어, 헤드샷!
친구들이 모두 독서에 성공한다는데 사랑이도 성공할 수 있을까요?
승급 심사의 마지막 관문 겨루기. 오늘도 사랑이의 승욕이 빛을 발할까요?
Double kill. Triple kill.
일 대일의 팽팽한 승부. 과연 승자는 누가 될까요?
자, 오늘 심사를 잘 마쳤습니다. 다섯 명. 나 정말 자신 있게 잘해서 노란띠 딸 수 있겠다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. 어, 다야? 그래. 서울이 합격! 어, 잘했습니다. 자, 이쪽으로 오세요. 우리 주로 열심히 너무너무 잘했죠. 축하해요. 노란띠예요. 자, 누가 또 그다음 잘했나? 가까이! 네, 잘했어요. 목소리가 제일 크게 잘했습니다. 김민정 어린이! 홍진이! 네, 홍진이 합격했습니다. 잘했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우리 사랑이 얼굴이 표정이. 사랑아! 나 노란띠 땄을 것 같아? 못 땄을 것 같아요, 사랑이. 땄을 것 같아요? 땄을 것 같아요? 맞아요, 땄어요. 사랑, 일어나세요. 잘했습니다. 아이고, 꿈에 그리던 노란띠가. 자, 씩씩한 어린이가 돼야 됩니다. 자, 그럼 노란띠 딴 추사랑 어린이는 어떤 어린이가 되고 싶어요?
할머니 말씀을 잘 듣고 있습니다.
용사. 자,
잘 잘했어. 가자. 잘했어. 감사합니다.
가겠습니다.
아유, 잘했어. 누나한테 짱이야, 사랑아. 그지? 어, 다음에는 또 잘할 수 있도록.
그럼 여러분 안녕.